마루 시공하고 있습니다. 마루 시공이 끝나면 이제 바로 가구 들어오고 도배 들어오고 하면 거의 마감입니다. 이제 다음 주 정도면 끝날 예정일 것 같고요. 마뷸러스젠 지금 시공하고 있는데 확실히 마뷸러스젠이 두께감도 8.7T고 하다 보니 시공해놓고 나면 확실히 퀄리티는 나옵니다. 그리고 n분의 1을 잘해야 돼요. 정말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 면적을 다 사이즈를 쟀어요. 공용부부터 해서 전체 면적 사이즈를 쟀습니다. 이걸 왜 쟀냐? 타일형 강마루들은 어느 일정 부분이 쪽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597, 597이 정사각형의 타일형 강마루인데 이게 2cm, 3cm 쪽이 들어가면 정말 보기 싫겠죠. 타일형 강마루를 시공하시려면 n분의 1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전체 면적 사이즈를 다 재서 쪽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를 사이즈를 재가지고 맞춰봅니다. 거실 쪽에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면적이 크게 들어갔죠. 그 다음에 아트월 쪽 보세요. 아트월 쪽도 거의 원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떨어져야죠. 근데 어느 한쪽이 쪽이 들어간다든가 이건 시공 불량입니다.
들어가는 건 센치가 몇 센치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2cm 뭐 이렇게 들어가면 쪽이 밀을 수도 있는데 안 밀었다는 얘기죠. 전체 면적을 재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원장 비슷하게 들어갔죠.
그러네요.
예, 이쪽도 거의 반장 이상, 30cm 이상이 들어갔단 말입니다.
아, 여기는 거의 원장.
예, 예.
아, 들어온데 원장이가 보기가 좋네요.
그렇죠.
네.
자, 끝에도 30cm 이상, 40cm 가까이 공간이 남으니까 보기가 좋죠.
그렇죠.
많이 들어가면 10에서 15cm 정도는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2cm짜리가 들어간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n분의 1 잘해주세요. 시공자한테 의뢰를 하면 시공자들이 전체 면적을 재서 어느 쪽에 쪽이 들어갈 건지 미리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미팅을 해야 됩니다. 전화를 하든 아니면 현장에서 미팅을 하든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장롱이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가구가 들어간다 그러면 쪽이 들어가도 상관없겠죠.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그런데 넓은 면적에 쪽이 들어가면 정말 보기 싫습니다.
이런 타일형 강마루는 일반 강마루 이렇게 긴 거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거에 비해서 시공이 좀 어렵진 않나요?
아무래도 면적이 넓으면 바닥에 수평 평활도가 좋아야 잘 붙어 있어요. 면적이 넓으니까.
네.
근데 일반형 강마루, 긴 강마루들은 바닥면이 조금 틀어져도 뭐 울퉁불퉁해도 본드라든가 이런 걸 채워서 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타일형 강마루들의 단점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타일형 강마루들은 잘못하면 수평 몰타를 쳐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바닥 수평 평활도가 좋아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습도가 1에서 2% 정도 미만이어야 된다는 거.
아, 완전 말라야 된다, 바닥이.
예, 건조가 다 말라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주의해서 시공하셔야 된다. 지난번에 타일할 때도 배면 처리 얘기했죠.
네.
이게 비슷한 효과인 거예요. 홈이 파져 있으면 여기로 본드가 들어가서 접착이 바닥면하고 접착이 되잖아요. 안 떨어집니다.
근데 여기에 홈을 안 파놓고 민자가 돼버리면 본드가 전체적으로 면적이 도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홈 안으로 본드가 들어가서 바닥하고 밀착이 되면 안 떨어진다는 거죠. 수축 팽창에 의해서 변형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홈을 파놓으면 그런 변형도 잡아줄 수 있다는 거.
네.
앞면은 이런 느낌. 예, 표면 예.
질감이, 질감이 좋네요.
꼭 천연 대리석 느낌?
네.
뭐 이런 느낌들이 좋죠.
짱짱하고.
예, 그래서 구정마루 마블러스 젠이 요즘 인기가 있는 게 이런 표면 텍스처가 좋고, 시공하는 방법들이 좀 괜찮고, 마루도 보통 6.5T, 7.5T 들어오는데 8.7T라 조금 더 두껍습니다. 현관 타일 라인과 이 라인이 맞았어요.
아, 이 매지라인이.
원장이, 예, 이게 600이기 때문에 거의 597이기 때문에 바닥 타일도 600이잖아요.
네.
3mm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을 맞췄습니다.
네네. 아, 눈이 편안하네요.
예, 시각적으로 편해지더라고요. 요 라인을 맞춰서 지금 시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오늘 제가 마루에 대한 거 마감하고 클로징 하겠습니다.